클리블랜드 연준 총재 당장 금리 인하 필요성을 못 느낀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연준에서 최근에 인사들이 얘기한 게 금리 인하를 필요하다라고 지금 하는 연준 위원들도 있는데 항상 그분들 멘트할 때 뒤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금리 인하 지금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하지만 내 의견이 다수의 의견은 아니야. 예, 본인에게 소수 의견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연준의 대다수는 금리 인하를 지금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견이고, 저도 사실은 지금 금리 인하 하면 안 된다 봐요. 왜냐면은 최소한 파월 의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는 오늘 발표되는 6월 CPI나 다음 달 발표되는 7월 CPI는 조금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CPI 저 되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왜냐면은 어쨌든 관세가 어느 정도는 부과가 되고 나서 지금 CPI가 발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난 5월 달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이번 6월 달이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밑밥 까는 거 보면은 조금 반등의 기미 혹은 떨어지지 않고 유지 정도 되는 그런 느낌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 해보는데, 물론 발표가 돼 봐야죠. 발표가 돼 봐야 되는데 일단 오늘 CPI 발표되면은 제가 내일 아침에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내일 아침에는 좀 일찍부터 여러분 오셔가지고 방송 대기해 주세요. 자, 아무튼 뭐 금리나 지금은 전 안 하는 게 맞다 봐요. 왜냐하면 이게 연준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아니 각국별로 관세율도 결정된 것도 하나도 없고 관세율이 결정이 돼야지 각 국가 간의 어떤 걸 따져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가능성을 따져보지, 지금 관세 확정된 데가 거의 없잖아요. 몇몇 군데 말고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불확실성이 있는 가운데서는 금리를 금리 인하 같은 정책을 쓰지 않고요. 일단 있는 게 나아요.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조금 야 그래도 25bp 정도는 괜찮잖아 이렇게 하는 건데, 파월이나 연준 입장에서는 그것도 모른다는 거죠. 혹시나. 그리고 이 관세가 장기화되면 연준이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해달라는 대로 지금 관세 협상을 하고 있는 가운데 계속 금리를 내려주잖아요. 금리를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그거를 다른 국가 입장에서는요, 미국한테 좀 무기 삼아서, 그죠? 미국은 지금 사실 이 인플레이션이 다시 튀는 거를 굉장히 경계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또 어떤 다른 국가한테 빌미나 어떤 카드를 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파월 의장의 이 행동들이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제가 만일 지금 연준 의장이어도요, 저는 금리 인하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나 자른다 자른다 해도 그냥 감당하면서 금리 인하 안 할 것 같아요. 지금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